오늘은 2025년 12월 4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천사 가브리엘이 나사렛 동네에 살고 있던 요셉과 정혼한 마리아에게 나타났습니다. 가브리엘은 마리아에게 오늘 본문 28절을 새번역으로 읽어드리면 기뻐하여라, 은혜를 입은 자야. 주님께서 그대와 함께 하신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소식을 전합니다. 이 소식은 약혼한 처녀에게는 죽음과 같은 소식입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오늘 본문 38절을 또 새번역으로 읽어드리면 보십시오. 나는 주님의 여종입니다. 당신의 말씀대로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라며 순종합니다. 마리아의 순종은 자기 희생을 통한 순종이었습니다. 순종의 결단이 어려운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 순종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사람들 사이에 거하러 오시는 역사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인간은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기에 인간의 동의 없이도 모든 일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37절을 다시 읽어드리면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고 그 자유의지를 억압하지 않으셨습니다. 마리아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시는 일에 자신의 자유의지로 동의했습니다. 여기서 마리아의 순종은 빛납니다. 교부들은 하나님께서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빌려 인간의 몸으로 오신 성육신 사건이 인간을 위한 한 집의 건축이라고 보았습니다. 14세기 콘스탄티노플의 필로테오스 성인은 잠언 9장 1절을 새번역으로 읽어드리면 지혜가 일곱 기둥을 깎아 세워서 제 집을 짓고 라는 잠언 9장 1절의 말씀이 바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한 집을 건축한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동정녀 마리아는 자신의 몸을 하나님의 집으로 내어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신 사건, 이것이 하나님께서 인간을 위해 건축하신 가장 거룩한 집입니다. 이 언약이 마리아의 순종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순종을 굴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상대방을 진정으로 사랑하면 순종이 기쁨이고 보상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자신의 거처로 삼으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그를 거처로 삼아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 모두 그 역사의 주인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늘 순종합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안전과 안위를 포기하는 일이 있더라도 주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순종의 대가를 요구하지 않고 주님께 순종하는 그 자체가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의 순종으로 주님도 기쁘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